음악 이거는 누가 만들었던가. 와, 음악 완전 돌아버려. 내가 태어나서 내가 태어나서 들은 댄스 음악 중에 제일 센 것 같다. 와, 니김이 씨발거 마이클 잭슨이 살아서 돌아와도 이 음악한테는 안 되는 것 같다. 완전 돌아뿐다. 이거 뭔데 도대체. 이 음악의 정체가 뭔지 아시는 분들은 빨리 제목하고 올려주이소. 와, 완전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 하면서 막 사람 돌아본다. 백사장 형님 죽는다. 형님 죽어. 살려주소. 이래 경쾌하고 어 흥이 나는 음악을 이거 막 음악 들으니까 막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벌렁. 농담이 아니고 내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. 와, 여기서 삼십오 아니고 삼십사 되면 음악이 딱 바뀌거든. 삼십사 되면 음악이 딱 바뀌는데 그러면 힘이 쭉 빠져본다. 잔잔한 음악이 나오거든. <laughs> 잔잔한 음악이 딱 나오거든. 와, 힘이 쭉 빠지네. 족같은 거. 와, 사람 돌아보겠다. 오래가지마.